안녕하세요. 코로나십구 사태가 장기화되는 것 같습니다. 이로 인해서 많은 분들이 심신의 어려움을 겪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무쪼록 이럴 때일수록 믿음을 잘 지키고 힘내셔서 이 어려움을 잘 극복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또 현재 지금 태풍 마이삭이 우리나라를 지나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아무쪼록 큰 피해 없이 잘 지나가길 기도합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공과 삼십육과 다윗의 승리의 비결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나누기 전에 영상을 잠시 멈추시고 사무엘상 십칠 장 삼십일 절에서 오십사 절을 읽어보시면 오늘 말씀 나눔에 큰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말씀 나누기로 넘어가겠습니다. 우리 인간의 인생은 불완전합니다. 그리고 이 불완전한 인생은 흔들리기 마련입니다. 하지만 인생이 예고 없이 흔들린다고 해서 낙심하거나 좌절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럴 때일수록 하나님께서 내 인생의 주관자이심을 믿고 그 어려움에 맞선다면 분명 하나님께서 함께 하셔서 그 어려움을 넘어설 수 있도록 하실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이야기는 이스라엘의 초대 왕 사울 때의 이야기입니다. 당시에는 블레셋 민족의 침입이 잦았지만 이스라엘에는 그들을 당해낼 만한 힘이 없었다고 합니다. 게다가 전쟁터 맨 앞에서 싸움을 걸어오고 있는 블레셋의 골리앗이라는 사람은 좀처럼 보기가 힘든 기골이 장대한 장수였습니다. 사울왕과 그의 군대는 겁에 질려서 그 골리앗의 모욕과 도발 앞에 어떠한 대응도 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때에 하나님께서는 다윗을 통해 골리앗을 물리치시고 승리하도록 하셨습니다. 그렇다면 오늘은 작은 소년이었던 다윗이 어떻게 골리앗을 이길 수 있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다윗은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했습니다. 사울뿐만이 아니라 온 이스라엘 군대가 골리앗 앞에서 두려움에 떨고 있을 때 아버지의 심부름으로 전쟁터에 방문했던 다윗은 자신이 나가서 골리앗을 물리치겠다고 말하였습니다. 양을 지키는 목동이었던 다윗은 양을 지킬 때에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사자와 곰을 물리쳤던 경험이 있었습니다. 다윗에게 그것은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다윗이 하나님을 의지하여 곰과 사자를 물리쳤던 이 체험은 하나님을 의지하여 골리앗에게 맞서는 용기로 이어진 것이었습니다. 그와 반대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살펴보면 이스라엘 백성들 중에 일부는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하고 광야에서 죽음을 맞이했습니다. 그것은 그들이 자신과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성도는 하나님께서 어제나 오늘이나 내일이나 변함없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것을 믿고 살아가야 합니다. 지금 당장 어려움에 있을지라도 오늘날 이 자리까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면서 담대한 믿음을 소유해야 합니다. 말씀은 듣고 깨닫는 것이 참 중요합니다. 그런데 듣고 깨닫는 것만큼이나 그 말씀대로 살아서 체험하는 것도 매우 중요합니다. 다윗은 이렇게 체험적인 신앙이 있었기 때문에 골리앗에게 승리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다윗이 골리앗에게 승리할 수 있었던 이유 두 번째는 다윗이 하나님의 이름을 의지했기 때문입니다. 사울왕은 골리앗과 싸우러 나가는 다윗에게 많은 군대의 장비로 무장시켜주고 자신이 쓰던 칼까지 채워주었습니다. 그러나 다윗은 몸에 맞지 않는 왕의 군복과 무기를 사양하였습니다. 대신에 그는 평소에 사용하던 돌팔매 끈과 시냇가에서 고른 돌 다섯 개를 가지고 골리앗을 무찌르러 나갔습니다. 다윗이 의지한 것은 칼과 창과 단창이 아니었습니다. 다윗은 오직 하나님의 이름을 의지하여서 골리앗에게 나아갔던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눈에 보이는 힘과 물질과 권력을 의지합니다. 어떻게 보면 그것이 세상의 기준이고 상식적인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 믿음의 성도들은 그 기준이 달라야 합니다. 다윗이 칼과 창과 단창을 의지하지 않고 하나님을 의지했던 것처럼 우리가 의지해야 할 것은 힘과 물질과 권력이 아니라 하나님의 이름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모든 만물을 창조하시고 통치하시는 만군의 여호와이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의지하여서 다윗처럼 골리앗과 같은 어려움을 만났을 때에도 승리하시기를 기도합니다. 여기서 한 가지 더 짚고 넘어가야 할 것은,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한다고 했을 때 우리가 그것을 말로만 의지한다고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실제의 삶 속에서 내가 하나님의 이름을 더 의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말로는 하나님의 이름을 의지한다고 말하면서 세상의 힘과 물질과 권력을 의지한다면 우리의 삶은 영적으로 절대 승리할 수 없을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의 믿음의 생활이 늘 하나님을 의지하는 삶이라면 어떤 어려움을 만나도 승리하실 줄 믿습니다. 다윗이 골리앗에게 승리할 수 있었던 이유 세 번째는 다윗은 하나님이 전쟁의 주관자이심을 믿었기 때문입니다. 골리앗은 아무런 무기 없이 막대기만 가지고 나온 다윗을 조롱했지만 다윗은 전혀 위축되거나 겁을 먹지 않았습니다. 전쟁의 승패는 칼과 창에 있지 않고 하나님의 손에 있다는 것을 굳게 믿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전쟁의 주관자이심을 믿고 싸움터에 나간 다윗은 모두의 염려와 달리 골리앗을 멋지게 쓰러뜨렸고, 이후 이스라엘의 자손들은 블레셋 군대를 쫓아가 모두 물리쳤습니다. 하나님은 어린 소년이자 목동이었던 다윗을 사용하여서 블레셋을 물리치셨던 전쟁의 주관자이십니다. 우리가 사는 이 세상은 하나님을 대적하는 무리들이 성도들을 끊임없이 시험하고 유혹하는 영적 전쟁터와 같습니다. 그러나 믿음의 성도는 이 모든 전쟁이 하나님께 속하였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은 성도가 자신의 힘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지할 때에 그 성도들로 하여금 대적하는 무리들을 믿음으로 맞서 승리하게 하실 것입니다. 하나님은 승리하게도 하시고 패배하게도 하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지한다는 것은 다윗처럼 늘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고 묵상하는 것이고, 세상의 힘과 물질과 권력을 의지하기보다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는 것입니다. 또 주관자 되신 하나님께서 일하심을 믿고 기도하며 하루의 삶에 최선을 다하는 것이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입니다. 정리하겠습니다. 오늘날 우리는 우리를 걸려 넘어지게 하는 수많은 어려움과 시험 가운데 살아가고 있습니다. 믿음을 지키기도 참 어려운 시대에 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삶 가운데 승리하는 길은 지금까지의 삶 가운데 받았던 하나님의 은혜를 다시 기억하고 말씀과 기도로 하나님의 이름을 의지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이 모든 일의 주관자이심을 믿는 것입니다. 우리는 비록 아무것도 할 수 없을지라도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기도할 때 선하신 하나님께서 일하심을 믿습니다. 또한 우리가 어떤 문제를 만나도 하나님으로 인해서 다시 일어나고 끝내 승리할 것을 믿습니다. 말씀 행하기로 넘어가겠습니다. 묵상 질문. 다윗이 골리앗을 이긴 비결은 무엇이었습니까? 다윗은 첫째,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했고요. 둘째, 하나님의 이름을 의지했습니다. 그리고 셋째, 하나님께서 전쟁의 주관자이심을 믿었습니다. 적용 질문. 요즘 나를 시험하고 유혹하는 골리앗은 무엇입니까? 나를 시험하고 유혹하는 골리앗과 같은 존재들은 꼭 눈에 보이는 것만 있지 않습니다. 내 삶에 골리앗처럼 나를 시험하고 두렵게 하고 괴롭게 하고 어렵게 하는 것이 무엇인지 생각해 보시고 다윗이 어떻게 골리앗을 이겼는지 묵상하시면서 우리 모든 성도님들 그러한 어려움으로부터 승리하시기를 기도합니다. 이것으로 공과 삼십육 과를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도 골리앗과 같은 어려움을 만났을 때에 다윗처럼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고 하나님의 이름을 의지하며 하나님께서 이 모든 전쟁의 주관자이심을 믿고 당당히 나아가서 승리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어느 때보다 어려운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이러한 시대에 말씀과 기도로 무장하여서 이 어려움을 잘 이겨나갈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코로나 때문에 어려운 사람들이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 긍휼히 여겨주시고 함께하시고 이겨나갈 수 있는 용기와 힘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또한 아픈 환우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 치유의 영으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